오늘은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. 다만 수도권과 내륙 곳곳에는 오후부터 밤 사이에 대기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기상정보 참고하셔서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. 한편 낮 기온은 내륙을 중심으로 30도 안팎으로 올라 덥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. 오늘은 서해상에서 남해상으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낮 기온은 어제보다 더 올라 30도 안팎으로 덥겠습니다. 더위에 대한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한편 수도권과 내륙 곳곳에는 오후부터 밤 사이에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. 예상되는 강수량은 수도권에서 5mm 내외, 그 외 내륙에서는 5에서 20mm가 되겠습니다. 또한 천둥 번개를 동반하여 강하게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고요. 외출 시 간편한 우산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당분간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이후 일요일부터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 소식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전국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있겠습니다. 기상정보 잘 참고하셔서 우산 챙겨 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